오늘도 짧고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스토킹 혐의로 전청조가 체포되고 경찰 신원조회 결과 전청조는 사기 등 전과 10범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등록상 성별도 여성이라고. 인터뷰 이후 터져나온 폭로로 인해 아예 예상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해당 폭로자들의 주장은 여자인 것 같다가 아닌 여자다. 실제로 모 여중을 졸업한 뒤 축산고로 진학했다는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0년 5월, 10월 별개의 사기 혐의로 기소됐고 2019년 6월에는 제주도에서 한 피해자의 남성인 척하며 현금을 가로챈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이들이 당황스러워했던 이유 중 하나는 고등학교를 재학하고 사기를 저지르면서 사용했던 이름을 바꾸지도 않은 채 남현희와 재혼 인터뷰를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후 전청조의 고등학교 시절 사진과 영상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왜 전청조는 자신의 얼굴과 이름을 공개하는 인터뷰로 스스로 무덤을 팠을까요? 재혼 발표 후 수많은 의혹이 쏟아졌지만 남현희는 결혼 발표 직후인 24일 SNS에 축하 주시는 분들, 걱정 주시는 분들 모두 그저 감사합니다. 저 이제는 정말 행복하고 싶습니다. 딸과 행복하게 살 것이라며 여기서 많은 이야기를 다 담을 수는 없지만 세상에 정말 못된 사람 많은 것 같습니다. 걱정해주시는 것만큼 하나씩 하고픈 말 풀면서 세상 더 잘 살아가겠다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러나 루머 관련 기사가 나오자 저는 최근 보도된 기사를 통해 거짓 또는 악의적이거나 허위 내용을 담은 게시글 등으로 허위 사실이 유포될 경우 강력히 대응해 나갈 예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전청조는 SNS를 통해 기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부분은 직접 저에게 DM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기사 또한 저와 확인되지 않은 부분은 삼가 부탁드립니다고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추측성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가롭게 DM이라니. 당장 SNS를 통해 명명백백 해명해 주셔도 모자랄 텐데 빙빙 돌아가는 태도에 당황스럽기는 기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사람의 결별이 전해진 뒤 남현희의 심경을 담은 인터뷰가 공개됐습니다. 남현희는 최초 재혼을 밝혔던 잡지사를 통해 전청조의 성전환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답변은 다음에 이어졌습니다. 남현희는 전청조의 말에 속아 임신 초기인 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남현희는 가족이 저한테 테스트기를 내가 직접 샀느냐고 묻더라. 생각해보니 모두 전청조가 준 테스트기였고 매번 포장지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동생이 가져다 준 테스트기로 검사했더니 한 줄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성전환은 했다고 임신이 가능한 것은 아닌데 어떻게 임신을 했다고 믿었을까요? 남현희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상했다. 임신 테스트기가 두 줄이 뜨니까 의문이었다. 산부인과에서 진단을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막아 못 갔다고 답했습니다. 결혼 발표 당시 쏟아지는 의문 중 하나는 재벌 3세라는 말이었습니다. 전청조는 인터뷰에서 자신을 뉴욕에서 승마를 전공해 현재 국내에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예체능, 심리학 예절 교육원을 운영하고 있는 재벌 3세라고 알렸습니다. 이후 전씨의 성과 재벌 3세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전청조가 파라다이스 그룹의 혼외자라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실제로 전청조 씨도 자신을 파라다이스 그룹의 혼외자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파라다이스 측은 최근 전청조 씨 관련 보도된 기사를 통해 당사에 대한 근거 없는 내용이 온라인상에서 무분별하게 유포 게시되면서 당사의 명예를 심대하게 훼손하고 기업 이미지를 크게 실추시키고 있다면서 전청조 씨 사기 혐의와 관련하여 파라다이스 혼외자라고 주장하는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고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남현희는 전 씨의 재벌그룹 혼외자라는 말을 어떻게 믿게 될까요? 이은혜 변호사는 YTN 더뉴스를 통해 남현희 씨의 주장에 따르면 재벌그룹의 혼외자이고 저는 예전에는 승마를 했다가 지금은 다쳐서 활동을 할 수 없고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당신이 펜싱 아카데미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사업을 하면 좋겠다고 이런 계획을 말했다고 했습니다. 2억에다가 경호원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을 거닐고 다니고 씀씀이가 굉장히 스케일이 크고 그리고 그런 중에 고가의 가방이라든가 수억 원에 달하는 외제차 선물을 줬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마도 남현희 씨 입장에서는 자신은 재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은 이런가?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이 지금 TV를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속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러실 수 있는데 사실은 변호사인 저는 자주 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재벌 3세, 재벌 기업의 혼외자, 15세 연하 등 수식어만 나열해주셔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진짜라면 말입니다. 그렇다면 남현희는 이런 뻔한 사기 수법을 예상하지 못했을까요? 이은혜 변호사는 사기를 치시는 분들은 어느 날 짜잔 나타나서 얼마 빌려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공을 들여요. 한마디로 연극 무대를 하나 만들고 드라마를 만들 듯이 사기를 치려는 대상의 사람에게 접근해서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수년간 공을 들여서 자신에 대한 신뢰를 쌓는 거죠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신뢰를 쌓고 나한테 투자를 하면 이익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내가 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신뢰를 형성해서 그렇게 해서 돈을 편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나중에 돌아보면 제가 어떻게 그런 말에 속을 수 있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잘 안 보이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남현희의 가족들도 투자 사기의 피해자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최근 남현희의 조카로부터 전청조에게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투자금 명목으로 입금한 금액만 억대라고 전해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